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이렇게 또 동영상으로 어르신들을 두 번째 뵙게 되는 거네요. 좀 잠잠해지는가 싶더니 코로나가 다시 성행을 해가지고 아쉽게도 어르신들하고 수업을 할 수는 없게 되었는데, 어르신들이 1탄 동영상을 열심히 구독을 하셨다면 또 2탄 영상도 열심히 잘 구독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저하고 열심히 잘 따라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바타코나 아사나라고, 오늘 하실 동작들은 골반 강화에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우선 양발을 모아서 몸을 회음부 쪽으로 바짝 당겨 놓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발 뒤꿈치부터 나란히 맞추시고요. 양손은 깍지 끼셔서 발끝을 잡고 몸쪽으로 당긴 후 아랫배 힘주셔서 허리 펴고 어깨 힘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자, 먼저 위아래로 가볍게 흔들어서 골반 긴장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만. 이번에는 허리를 펴고 가슴 활짝 열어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천천히 내려가서 숙여줍니다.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쉬고. 자, 여기까지 동작이 잘 되시는 분들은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본인의 상체가 더 숙여질 수 있도록 조금씩 노력해 봅니다. 자, 여기까지도 동작이 잘 되시는 분들은 이제 양팔을 옆으로 벌려놓고 턱을 바닥에, 양쪽 어깨가 바닥에, 가슴이 발바닥에 붙을 수 있도록 노력해 봅니다.
자, 양손 천천히 가슴 옆으로 붙여놓고 어깨 힘 풀고 숨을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쉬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다음 동작은 그대로 연결되는 동작입니다. 먼저 왼발은 그대로 몸쪽으로 붙여놓으시고요. 오른발을 옆으로 벌려놓고, 자, 주의할 점은 왼발은 회음부 쪽으로 당겨 놓으시는데 펼쳐진 오른쪽 다리 무릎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른발 쓰러지지 않았는지 눈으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왼손은 가볍게 허리를 잡고 오른손은 발끝을 잡으셔도 되고 또는 힘드신 분들은 발목을 잡고 동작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가볍게 앞뒤로 천천히 움직여서 역시 골반의 긴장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자, 허리 펴고 이번에는 왼팔은 귀 옆으로 붙여놓습니다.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아랫배 힘주셔서 허리 펴고 그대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기울입니다. 자, 팔이 얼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오른쪽 무릎 구부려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때 동작이 잘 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옆으로 기울여 주시고 시선은 가볍게 천장 바라봅니다. 자, 그대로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내쉬며 왼팔 먼저 내려놓으시고요. 오른발 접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앞으로 다시 접으시고 이번에는 왼발을 옆으로 벌립니다. 같은 방법으로 왼쪽 다리 무릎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오른손 가볍게 허리, 왼손은 역시 발끝이나 발목을 잡아서 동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뒤로 가볍게 흔들어서 긴장 풀어줍니다.
그만 숨을 마시며 오른팔을 귀 옆에, 왼쪽 다리 무릎 뜨지 않을 만큼 왼쪽으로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시선 가볍게 천장 바라보고 호흡하시면서 그대로 버티도록 합니다. 마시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고 내쉬며 오른손 내려놓습니다. 자, 그대로 왼발도 다시 앞으로 접어서 잠시 호흡 고릅니다. 자, 이번에는 동작을 양발을 옆으로 다 같이 벌려줍니다. 자, 양발을 옆으로 벌리실 때도 주의할 점은 양 무릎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하셔야겠고요. 아랫배에 힘을 주셔서 본인이 허리를 펴고 양손을 바닥에 붙이지 않고서도 허리가 구부려지지 않을 만큼만 다리 간격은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은 무리해서 따라하지 마시고 본인이 하실 수 있는 만큼만 다리 간격 유지하셔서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양발 쓰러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양손 가볍게 무릎 위에 올려놓아서 좌우로 움직이며 긴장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자, 이번에는 양팔을 가볍게 어깨 높이. 자, 숨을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마시며 제자리. 내쉬며 왼쪽으로. 마시며 제자리. 동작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내쉬며 오른쪽. 마시고 내쉬며 왼쪽.
마시며 제자리, 내쉬며 양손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손을 천천히 앞으로 움직이시면서 내려갈 건데요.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이 내려가실 수 있는 만큼만 동작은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한 손 한 손 천천히 바닥으로. 자, 먼저 팔꿈치 바닥에 붙여 놓으시고 양무릎 바닥에 꽉 눌러서 붙여 놓으시고요. 그대로 잠시 머물러서 호흡해 봅니다. 자, 골반이 많이 당기시고 아프시거나 뒷다리가 많이 당기고 아프시면 동작은 여기까지만 머물러서 버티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동작을 더 진행하실 수 있는 분들은 천천히 조금 더 앞으로 내려가셔서 양손 쭉 앞으로 뻗어주시고 가슴을 바닥에, 턱을 바닥에, 가능하시면 양손을 가볍게 발목 위에 걸쳐 놓으시고 어깨를 바닥으로 붙여봅니다. 자, 양손 천천히 접어서 가슴 옆으로 붙이고 고개 들어 정면, 내쉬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양손 가볍게 등 뒤 바닥 짚으시고요. 다리 한 발 한 발 모아서 좌우로 흔들어 긴장 풀어줍니다. 그만. 자, 이번에는 골반 강화 운동을 하셨으니까 마무리 동작으로 골반의 긴장을 풀어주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무릎을 가볍게 접으시고요. 발의 간격은 본인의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시도록 합니다. 양손은 등 뒤 바닥을 짚으시는데 너무 뒤로 가서 짚어서 상체가 누워지지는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양손 가볍게 바닥 짚고 허리 펴고, 자, 그대로 숨을 내쉬면서 양무릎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양무릎이 맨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왼쪽 고관절 골반 몸쪽으로 쭉 바짝 끌어당기고 시선은 가볍게 왼쪽 어깨 바라보시면 됩니다.
자, 마시며 제자리, 내쉬며 반대로. 자, 이번에는 오른쪽 엉덩이 골반 쭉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시선은 가볍게 오른쪽 어깨, 고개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며 반대로 왼쪽 엉덩이 골반 당겨줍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며 반대, 오른쪽 엉덩이 골반 끌어올려줍니다. 마시며 제자리. 가능하신 분들은 동작을 두세 번 더 반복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동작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르신들이 2탄 동작을 따라 하시기 전에 앞에 1탄 동작을 보셨으면 거기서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동작은 반드시 해주시고, 그리고 이 두 번째 동작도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골반 강화 운동을 해보았는데요. 오늘도 어르신들 잘 따라 하셔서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어르신들이 이 동영상을 많이 보셔가지고 또 열심히 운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저는 다음번에 또 어르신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